자, 요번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은 뭐 위에 글은 제가 안 읽었고요. 일단 여기 적혀있는 대로만 풀어볼게요. 여기가 일이죠. 여기 일이고 반지름이 이라 그랬는데 얘가 이죠. 그럼 얘가 이제 루트 삼이 됩니다. 어, 물론 뭐 똑같은 상황인 거 보니까 여기가 일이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뭐가 보이냐면은 그 이렇게 되면 여기 육십 도 특수각 하나 보이죠? 그럼 이제 여기도 육십 도예요. 그래서 여기 길이가 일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냐면 그 일 대 루트 삼 이용해서 루트 삼분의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죠. 음, 그러면은 첫 번째 있는 요 부분 넓이 있죠? 그 요거, 요 삼각형 두 개 빼서 계산할게요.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죠. 그죠? 그러면 전체 이제 그 정사각형 넓이 요렇게 생긴 거 있죠. 그죠? 여기에 의해서 일에서 빼기 그 요 부분은 어, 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뭐 이렇게 하면 될 텐데, 얘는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 되고요. 그래서 뭐 육분의 루트 삼이 됐네요. 그죠? 근데 여기가 하나 두 개 있으니까 이게 두 개라서 삼분의 루트 삼 빼시면 됩니다. 요게 초항이 되겠죠. 그죠? 요게 이제 초항이 되겠고. 자, 다음에는 되게 쉬운 게, 음, 닮은 비만 찾으시면 돼요. 그 우리가 여기 길이가 삼분의 루트 삼이었잖아요. 근데 여기 반원 보이죠? 그죠? 우리 요 반원 맨 처음에는 반지름이 이였죠. 그죠? 이였던 게 삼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. 근데 이게 길이비기 때문에 넓이비는 사가 제곱이라서 삼분의 일이 됐겠죠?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여기로 가는데 얼마를 곱한 거냐면은 그 십이분의 일을 곱한 셈이 되는데, 근데 문제는 어떻게 됐냐면요. 이게 두 배씩이에요. 맨 처음에는 요런 도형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은 이게 두 개, 그죠? 그 다음은 네 개가 되죠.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그 공비에서 공비가 이제 두 배씩 커져요. 이게 얘가 길이가, 아니, 넓이가 A였다고 치면 여기가 십이분의 A는 맞거든요. 여기도 십이분의 A다 보니까 맨 처음 A였다가 더하기 십이분의 A가 두 개라서 육분의 A 뭐 이런 상태가 된 거죠. 그래서 공비는 십이분의 일이 아니라 육분의 일로 하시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적용해 주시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 A, A는 얘 적용하면 되니까 이게 뭐 삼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네요. 그죠? 자, 그럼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니까 이게 얼마냐면 육분의 오죠. 그죠? 위로 올라가면 오분의 육이 됐겠지. 이제 약분 약분 해주고 여기 이 남겠죠? 그럼 앞에 오분의 이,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뭐 이렇게 돼서 정답 일 번이었겠네요.